재장전 중. 재장전. 재장전 중.
나 우선 아 떡볶이 준비하고 왔는데 씨.
시야를 훔치겠어. 쥐도 새도 모르게. 재장전.
아무튼 떡볶이 마무리하고 오겠음.
아,
네.
못 봤다. 눈 녹아나고 있어서 못 봤어.
야, 호준아, 이 키보드 조창 났는데?
눈을 가려주지.
아니, Caps Lock만 눌러도 다른 거 눌러지는데? Caps Lock만 계속 계속 다른 거 누르는데 Caps Lock만 누르는데 다른 키가 눌러져. 입력이 안 돼야 되잖아, 원래.